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삶에 대한 자신감과 마음의 행복, 가정의 평화를 안겨드리는 방송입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 주위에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립니다. 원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의 모든 도량에서는 찬탄의 등, 복덕의 등, 가피의 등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기운으로 성장하고 있는 정법도량의 등공양 올리신 공덕은 분명히 특별할 것입니다. 등 달아주신 답례로 드리는 원래 부처님 오신 날 책 선물은 행복인생 12문이라는 제 신간입니다. 특등, 반특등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간포도량 무일선원에서 직접 제작한 스페셜 사각도자기 접시를 드립니다. 부처님 가피 충만한 복된 도량, 지혜도량에 성의껏 1년 연등 다시어 소원성취, 가정행복, 가족건강 두루두루 이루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스님이 높임말일까? 목사, 신부, 스님 할 때 왜 스님에게만 님자를 붙일까? 예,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예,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스님, 저는 다른 종교인인데 가끔 스님 방송을 듣다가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쭙습니다. 목사, 신부, 스님 할 때 왜 스님에게만 님자를 붙이는지요? 스님들이 자기소개를 할 때 무슨 스님이라 하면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요? 방송을 듣다 보니 광우 스님도 그렇고 우학 스님도 나는 광우 스님입니다. 나는 우학 스님입니다. 라고 하시던데 좀 거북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가르침 주십시오. 예, 아주 재밌는 질문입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일반 신문의 기사 제목을 몇 개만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2023년 3월 5일 동아일보 기사 제목입니다. 스님, 신부, 목사, 교무가 한마음으로 부르는 4대 종교 평화음악회 열려. 둘째, 2020년 4월 24일 한겨레 신문 기사 제목입니다. 스님, 목사, 신부의 전격 잡설.
셋째입니다. 2023년 11월 3일 한국경제신문 기사 제목입니다. 스님, 목사, 신부 등 성직자가 줄어든다. 예, 여기서 잘 보면 스님이란 말이 존칭어가 아닌 일반 보통의 직업명사처럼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님 할 때 님자는 왜 붙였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이론이 있습니다만 다 알만한 얘기들입니다. 예를 들면 스승님에서 승자가 생략되고 스님이 되었다라든가, 또 한자로 중승, 스님 성에 님자가 붙어서 성님 하다가 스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모모 스님 하면 높임말인 게 맞습니다. 그러나 그 님자 혹은 임자가 높임말에 붙는 접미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이 보통 스님이라 할 때의 스님은 중성자와 맡길 임자의 합성어입니다. 예, 다시 들어보십시오. 중성자와 맡길 임자의 합성어, 즉 성임, 성임 하다가 스님이 된 것입니다. 저희들이 젊은 시절 공부할 때 연세 많으신 노스님들이 젊은 스님들을 부를 때 성임, 성임 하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후일 그 성임이 스님이란 말로 변하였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예, 옛날 어떤 불교 영화를 보는데도 스님이란 말 대신에 성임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결정적인 것은 아주 오래전 어느 선배 스님으로부터 한 번은 편지를 받았는데 우학승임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예, 앞에 한자 자막을 좀 잘 보십시오. 예, 맡길 임자, 예, 직책이라고 하는 임자를 어떻게 썼는지 잘 보십시오. 그 이후 저는 일기를 쓸 때 스님이라는 말보다는 한자로 성임이라는 말을 많이 썼고, 나중에 알고 보니 다른 스님들도 성임이라는 말을 쓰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스님, 성, 중성에 맡길 임 또는 소임, 임이 합해져서 성임이라는 말이 생겼고, 그 성임의 변천으로 스님이 되었다면 스님은 결코 높임말이 아니라 사회의 한 직업 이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간혹 보면 스님의 님자에 대한 거부감으로 쓰라 한다는데 이는 소가 다 웃을 일입니다. 저는 제 상자를 부를 때도 뭐뭐 스님, 뭐뭐 성님 합니다. 높임말로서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그저 수행자, 수자의 다른 표현으로 생각하고 부를 뿐입니다.
스님들이 자기소개를 할 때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해도 되겠지만 불교 수행자로서 살아감을 나타내는 말로 무슨 무슨 스님입니다, 무슨 무슨 성님입니다 하는 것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나는 무슨 목사입니다. 나는 무슨 신부입니다. 나는 무슨 변호사입니다 하듯이 나는 무슨 스님입니다 하는 것은 스님으로서 자신을 소개할 때 아주 당연한 옳은 표현입니다. 재차 말씀드립니다. 성임, 즉 중성, 스님성, 맡길 임, 소임임에서 스님이라고 음이 부드럽게 변했다고 봐야 옳습니다. 우리 시청자들, 불자들께서는 님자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님자를 자꾸 높임말이라고 생각하다 보면 예사말, 일반 말로는 우학서, 광우서, 성철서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2014년 10월 19일자 조선일보에도 이런 류의 기사가 실린 적이 있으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구글 등 포털 사이트에 잘 올려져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우리 시청자들이 스님을 부를 때 님자를 붙이기 싫어 중, 성여, 성, 서라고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예, 그것은 업이 될 뿐더러 자기 인격 수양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오늘 내용 아주 중요합니다. 예, 이 문제가 들어보면 사회 신문 칼럼에도 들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 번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고 마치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